예. 제가 이 앞에서 국회의원들 쭉 앉아서 어, 꼭 따가운 눈초리를 받게 하는 느낌이 들었어요. 당신들 제 역할 하지 않으면 안 돼. 여태 몇 번에 걸쳐서 이 마을 만들기 활성화 법도 통과 못 시킨 사람들 책임져 하는 느낌으로 있으니까 앞에 앉아 있기가 너무 쑥스럽고 송구스러웠어요. 근데 아 정말 그 저로서는 삼십 년 전에 시민운동할 때 처음으로 전국 단위의 시민운동을 시작했고 또 시장이 돼서는 마을 만들기 지방정부 네트워크를 만들어서 또 활동을 하고 또 국회에 왔는데 국회에서 또 해야 될 역할이 있는데 제가 행안위가 아니다 보니까 행안위에 우리 박정현 의원님이 이 대표 발의를 했고 김성애 의원님이 또 그 안에서 역할을 하시겠지만 저로서는 이번에 국회에 온 이상 이것은 반드시 끝장을 내야 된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. 여러 동지들을 정말 오래간만에 만나서 너무 반가운데요. 어, 시작할 때 보니까 수원에서 제일 많이 왔더라고요. 한번 수원에서 오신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. 예. 제가 그 정도로 압박이 큽니다. 어쨌든 여러분들 이번에 꼭 끝장냅시다. 예. 마을 만들기 활성화 지원법 반드시 끝장내자! 감사합니다.